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라고 얘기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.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여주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. 그 계시는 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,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.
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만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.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져야 됩니다.
아멘.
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, 항상 두 가지예요. 두 가지. 그리고 삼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예언의 말씀이다. 예수님의 계시가 하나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인데 이것이 예언의 말씀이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십사 장 육 절에서 보면 이것이 영원한 복음이에요. 영원한 복음.
아멘.
시작.
또 보니 다른 천사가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날 영원한 복음을 전하더라.
또 오 장 일 절에 보면 인봉한 책인데 하나님이 인봉하지 말라. 이제는 뚜껑을 열어서 계시하라. 뚜껑을 열어서 드러나게 하라. 드러나게 하라. 십일 장 일 절에는요, 다림줄 같은 지팡이 같은 갈대, 이게 캐논이에요. 지팡이 같은 갈대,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. 그리고 삼 장 십 절에는요, 인내 말씀. 우리가 사역을 하면서 우리 끝까지 인내하고 참읍시다.
아멘.
참을 때, 시험의 때가 올 때 시험이 안 들게 하셔. 삼 장 십 절 시작. 내가 나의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리라. 그 시험할 때 하나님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. 그리고 피 묻은 옷 십구 장 십삼 절, 우리 아까 읽었던 건데 십구 장 십삼 절. 여러분 말씀을 읽고 말씀 전할 때마다 저는 이 말씀을 꼭 전해요. 십삼 절. 말씀 속에 피가 있습니다.
아멘.
그 뭐 그 말씀이 피가 죄사 죄를 덮는 것도 하지만은요, 피는 생명을 공급합니다. 그리고 생명을 공급하면서 그 말씀은 피는 피가 섞여져서 우리를 정결케 합니다. 그래서 신부가 되는 거예요.
이십 장 사 절 하나님 말씀. 자, 계속 이제 그런 건데, 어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.